자, 오늘 해볼 게임은 쿠킹 시뮬레이터. 제가 또 한 요리 하기 바나나 티비 쿠킹 시뮬레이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일하게 된 이 레스토랑이 최고 등급의 일자리는 아닙니다. 던지기는 뭐야? 어, 진짜 던지네. 가스레인지를 조준한 상태로 이거를 누르면 업체를 선택할 수 있어? 어? 업체 선택이 안 되는데요? 수리할래. 어... 허! <laughs> 블렌더를 구매하세요. 블렌더가 뭐지? 구매. 조리기구니까 아무래도 이런 데다 같이 놔두는 게 낫지 않을까요? 주걱. 너 주걱. <laughs> 칼. 던질 수 있나? 던져볼까? 슝. <laughs> 도마에 송어를 올려. 야. 후추. 어, 왜, 왜 이거 체크가 안 되지?
나나장 생선에 간을 하려면 생선에 조미료를 뿌려야 합니다.
왜, 왜 이렇게. 아이고! 문이 안 열려. 아우, 쓸데없이 현실적이네. 닫아. 오. 찹, 찹, 찹. 음, 할 게 없어. 음, 슝. 열고. <laughs> 좀 까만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아, 파슬리도 옮겨, 올려줘야 돼? 바닥에 못 두나? 잠, 잠시 바닥에 둬봐. <laughs> 오케이, 좋아요. 됐다. 오! 자, 드세요. 어때, 어때? 우와!
저 손님 내가 라면 끓여다 주면 기절하겠네.
수돗물을 채워요. 쭈루루루. 일 리터. 소금을, 소금, 소금. 감자, 연어, 페퍼. 어, 아, 십 그램 많이 넣었다. 좀 못 씻어내나? 아, 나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인데. 음, 해바라기 씨유. 잠깐만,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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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만 먹어봐.
요리사의 사정으로 메뉴는 생선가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아니야, 원래 연어 이렇게 구워요, 여러분.
나나 누나 나중에 식당은 절대 하지마.
로로로. 어? 왜? 할 수도 있지. 아이고. 야? 됐다. 자, 뒤집어 본다. 간다, 간다, 간다. 호잇! 저 요리 다 됐어요, 손님. 손님, 요리 다 됐는데. 다 됐는데 왜 안 되지? 아이고, 감자가 덜 익어서 그런가? 음, 좋았어. 익고 있어. 아이, 왜 안 받아주냐고! 아이, 내 메뉴 왜 안 받아줘! 으아! 바나나 티비. 아, 오늘 무슨 일 있었나? 아, 오늘은, 어, 감자와 연어 스테이크를 처음 만들어보는 날이구만. <laughs> 아, 뒤집어야 되는구나. 오, 뭐야!
오! 아, 이게 한쪽 면이 덜 익었었네. 아, 뒤에 탔네. <laughs> 자, 요리. 와, <laughs> 고인돌이네. 감자랑 고구마 아니야, 이거? 어? 완벽해요. 역시 요리에 소질이 있는 게 분명해.
하지마!
오, 다음 주문. 오케이, 토마토 스프, 닭고기 육수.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스프는 너무 쉬워가지고 실패할 수가 없겠는데? 모든 재료 혼합하기? 오, 오! 이거를 이걸 여기다 부으라고? 어, 벌써 개불안하다. 붓는다! 오! 오. 어, 삼백이십칠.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여기연. 사진. <laughs> 별로 안 먹고 싶게 생겼어. <laughs> 좋았어. 약간 초코우유 같고 좋네. 블랙 페퍼. 좋아, 이번에는 송어를 완벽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십 도로 구워주세요. 여기 기름 묻히면 안 되나 이렇게? 아, 얘는 오븐에 굽는 거였지 참. 오케이, 좋았어. 근데 차라리 레몬을 썰어서 옮기면 귀찮으니까 접시에 올린 채로 썰면 되지 않을까? 썰어. 아, 여기서는 안 되나 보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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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완벽합니다. 아, 파슬리를 빼먹었나? 아, 맞네. 아, 파슬리를 빼먹었네. 아.
나나 누나 안 추우신가요?
오잉?
냉장고가 계속 열려있는데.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이거 엄청 뜨거워요, 지금. 오븐 열려 있어가지고. 접시를 갖고 와서. 접, 접시를 <laughs> 갖고 와서. 이거 한 번에 붓자. 어이구. <laughs> 오! 따란. 어, 저거 스프, 스프. 어, 이거 쓰, 어제 쓰고 남은 거 이거 쓰면 안 되나? 음. 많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드세요.
설마 이거 어제 나갔던 스프인가요?
<laughs> 너무 차가워. 이거 어떻게 닦지, 이거? 행주도 구매해야 되나? 우와, 별게 다 있네. 폭죽도 있다. 별게 다 있네. 한번 사볼까? 폭죽 궁금해. 와, 폭죽이다. 폭죽이 아니라 폭탄인데, 이거는? 양파 하나 넣으면 되겠지? 양파. 아, 양파 떨어졌어. 오케이, 됐어. 털어서 넣으면 돼. 블렌더 어딨어? 오케이, 털어, 털어. 슝슝슝슝. 오케이, 갈아주고. 휴. 아, 조금 많다. 아, 사워크림을 안 넣었구나. 음, 이 정도면 되겠지 뭐. 헤헤. 좀 많다.
아니 왜 스프에 머리카락이 있어?
음.
주방장 나와!
주방장 돼버린데요. 박나나 티비. 복잡을 복잡 복잡. 아우, 왜 이렇게 복잡해? 솔직히 방금 라임 오졌다, 그죠? 찹! 찹! 오호, 아, 감자 맛있겠다. 구운 감자. 뒤집게, 뒤집게. 어, 뒤집게 여기 있다. 뒤집게 준비. 잘 뒤집어 볼게. 핫! 핫! 아니, 왜 안 뒤집어지냐? 말도 안 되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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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다트 하고 싶은데 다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칼로 다트 하면 어때, 얘들아?
슝! <laughs> 오! 오! 이거 괜찮은데? 큰 거를 쓸 걸 그랬어. 어, 다 익었다. 오잉? <laughs> 다 익은 거 맞나? 아, 맞겠지 뭐. 어, 수치상으로는 분명히 다 익었어. 음. 와우!
아무리 봐도 마블링이 보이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아, 고기는 원래 마블링이 보이는 거예요. 뭐야, 나 연어 준 적 없어. 아, 너무 색깔이 선홍빛이라 연어로 착각을 한 건가? 어, 스테이크 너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이 게임 하면서 군침 도는 건 처음이네. 고기 저거 기름 안 둘러도 되나? 이따 기름을 좀 뺍시다. 아이고. 어, 어, 오케이. 팬이 깨끗해졌어요. 이거를 쉬리릭 쉬리릭 쉬리릭. 오, 오, 와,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됐다잉. 그죠? 이대로. 어, 쉬리릭. 우와, 됐다. 어, 완벽해. 좋았어. 이제 스테이크 저거 익히고요. 자, 일로와. 이제 할 일이 생겼어. 다 익었나? 와, 스테이크 완벽해. 아, 끝부분은 살짝 레어. 음, 여기 두고요. 오, 불은 어떻게 켜지? 이렇게 하면 되나? 와, 감자튀김이다. 미쳤다. 개맛있겠다. 어, 다 됐나 봐 벌써. 다 된 건가? 오, 와, 개맛있겠다. 와, 이게 감자튀김이 아니라 약간 웨지 감자 느낌이네. 우와, 개맛있겠다. 요리 천재인가봐. 어, 맛있겠다. 잘 가. 내가 먹고 싶었는데. 와, 이거 맛도 잘 나왔어. 아, 이거 청, 청소? 음, 깨끗해요, 깨끗해. 집에 가자. 아, 힘들어. 아유, 피곤해. 아유, 청소는 무슨. 아유, 오늘 너무 힘든 하루였다.
신고 받고 왔습니다.
오.